자, 처음부터 너무 기대려 하지 마십시오, 현정님. 부드럽게 시작해서. 자, 지금 너무 기대려고요, 현정님. 너무 힘을 쓰고 상체가 너무 기대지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아, 지금 좋아요. 지금 오픈 사이드 좋았어요. 시작점에서. 오픈 쪽은요, 상체를 너무 기대려고 하시는 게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코치님 잘라주십시오. 확실히 좋아졌어요. 어떤 거에 집중하는 게 보이냐면, 나 커팅에서 확실하게 갈 거야 라는 게 눈에 보여요. 나 여기서 정말 내가 한번 딱 기대보고 해볼 거야. 아, 지금 요 wake crossing에만 지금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 저한테 보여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다른 거에서 뭐 이런 모습들, 뭐 어떤 다른 시작점에서 어떤 다른 부수적인 동작이 보이지 않으시고 너무 좋아요. 자, 제가 하나 여쭤볼 게 있어요. 지금요, 무릎과 무릎, 요 앞발과 뒷발을 현정님, 내가 좀 인위적으로 이렇게 붙이려고 하면 붙여질 것 같아요? 안 되실 것 같아요? 지금 앞발과 뒷발의 무릎의 간격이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지금, 네. 자, 인위적으로 이렇게 내가 붙이려고 그러면 될 것 같으세요? 안 될 것 같으세요? 자, 아니, 전체적으로 다 아예. 예, 그냥 딱 글라이딩하고 주행하고 이럴 때부터 그냥 좀 이렇게 모아주고 있어 보세요. 그러면 내가 무릎에 어떤 좀 부드러움이 만들어지고 모아지는 순간 좀 낮아져요. 무릎의 관절이 조금 이렇게 각도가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자, 한번 해보세요. 왜 그러냐면 지금 무릎이 많이 떨어져 있으면서 골반을 밀어주려 할 때 무릎이랑 같이 이렇게 들어가 주셔야 되는데 같이 각도가 조금 만들어져야 되는데 아예 들어가질 않아요. 움직이질 않거든요. 한번 어떤 게 문제인지 제가 파악하고 싶어서 한번 무릎만 이렇게 붙여보세요.
아, 네. 그냥 조금 이렇게 좀 모아보세요. 네. 무릎을 구부리려 생각하지 마시고, 앞무릎, 뒷무릎을 조금 이렇게 같이 만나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좀 많이 벌어져 있으셔서. 특히 오픈 쪽에서 많이 보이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네, 오케이. 네, 그러니까 지금 웨이트 넘어갈 때 훨씬 더, 그러니까, 하체에만 집중이 돼 있다는 게 눈에 보여요. 아, yes, yes, yes. Yes. 하체에 뭔가 집중이 안 돼 있고, 하체에만 좀 집중하세요. 봐봐요. 훨씬 자연스럽잖아요. 좋아요. 원래 부디 바인딩은 원래 조금 뒷발이 틀어져 있는 게 맞아요. 그게 원래 센터가 일자로 거의 맞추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네. 다리 조금 더 모아보실게요, 현생님. 이해 조금 해답을 찾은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지금 기대주는 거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체에 힘을 실어줘야 되는 걸 좀 놓치고 가셨어요. 아, 형님 좋아요. 네. 좋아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무릎 모아! 빡! 자, 지금 살짝 벌어졌습니다.